자, 김 기자, 오늘은 어디부터 가볼까요?
네, 먼저 서울에서 분양하는 대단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 동대문구 이문 일 구역 재개발 사업을 통해 지하 오 층, 지상 최고 이십칠 층, 삼십구 개 동 규모로 지어지는 래미안 라그란데를 살펴보겠습니다. 총 삼천육십구 가구 규모의 대단지로 이 중 구백이십 가구가 일반 분양됩니다. 시공은 삼성물산이 맡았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 외대앞역과 신이문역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고 여섯 개 노선이 정차하는 청량리역 접근도 용이합니다. 청량리역에는 향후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비씨 노선과 함께 광역환승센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이문초, 청량초, 석관중고, 강화초 중고를 비롯해 한국외대, 경희대, 한국예술종합학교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경희의료원, 삼육서울병원 등이 있고 천장산과 중랑천도 가깝습니다. 래미안 라그란데의 분양권 전매 제한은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일 년이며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일반 분양 일정은 이달 십사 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십육 일 일 순위, 십칠 일 이 순위 청약 접수를 받습니다. 청약 결과 발표는 오는 이십삼 일 이루어지고 당첨자 계약은 내달 삼 일부터 육 일까지 실시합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예정입니다.
부동산 가치에 있어서 이 교통 여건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교통 메리트가 돋보이는 래미안 라그란데 살펴봤습니다.